로보락 로봇 청소기입니다. 청소 후 자동으로 먼지통을 비우고 물걸레 청소 후 세척하여 열풍 건조까지 하는 제품인데요. 리프팅 기능 탑재해 물걸레 청소를 하다 카페트를 지날 땐 걸레가 자동으로 리프팅되며 카펫을 내려오면 다시 물걸레 모드로 작동하는 제품이에요. 청소 중 걸레가 더러워지면 스테이션으로 돌아가 자동으로 세척을 하고 다시 청소를 진행하는데요. 전용 앱 지원에 청소금지 구역이나 시간 예약 등 음성 제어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가성비로 유명한 한성컴퓨터 이십칠 인치 제품을 좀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데요. 백팔십 헤르츠 주사율과 fast 아이피에스 패널, 일 밀리미터의 빠른 응답속도 보여주는 이십칠 인치 gaming 모니터입니다. 풀에이치디 해상도의 고주사율의 일 밀리미터 응답속도 정도면 플스나 레이싱 게임에 있어서도 좀 더 빠르고 부드러운 움직임에 선명한 화질과 쾌적한 환경 보여주는데요. 색 재현율도 준수하고 에이치디알 기능도 지원합니다. 천 대 일 명암비와 십육 대 구 화면 비율, 백칠십팔 도 넓은 시야각과 삼백 칸델라 지원합니다. 가성비 좋은 이십칠 인치 gaming 모니터입니다. 칠십오 밀리미터 베사홀 지원합니다. 십 점 이육 인치 제품에 비해 가로 길이가 이 센티미터 정도, 세로 길이는 육 밀리미터 정도 줄여 최근 출시된 십일 점 삼 인치 제품입니다. 케이 투 제품과 케이 투 프로의 제품 스펙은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스크린 크기에 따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두 제품 금액 차이 만 이천 원 정도밖에 하지 않아요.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모두 지원하고요. 듀얼 핸드로 전 후방 녹화 가능하며 블루투스 오디오도 지원합니다. 전면 포케이 후방 천팔십 피 해상도로 화질 선명하고요. 블루투스뿐만 아니라 미러링크 지원으로 휴대폰 화면을 모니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어 음악뿐만 아니라 영상 시청도 가능합니다. 분할 화면 가능하고 전용 앱 지원에 실시간 확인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육팔공 메가 내장 그래픽은 지티엑스 천오십 티아이급으로 게임도 괜찮은 제품인데요. 미니 피씨에서도 고사양 제품으로 롤이나 피파 온라인까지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십육 기가 이백오십육 기가 저장 공간 제공하고 블루투스 오 점 이와 와이파이 식 지원하고 에이엠디 칠칠삼오 에이치에스 탑재한 제품입니다. 고급스러운 대형 쿨링 팬 디자인 보여주는데요. 무려 백이십 밀리미터 팬 탑재의 발열도 꽤 괜찮은 편입니다. 웬만한 데스크탑 사양만큼 괜찮은 성능 갖춘 제품입니다. 좋은 스펙 고사양 미니 피씨 찾는다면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습식과 건식 물걸레 청소까지 가능해 가격 대비 정말 좋은 성능을 갖춘 무선 물걸레 진공청소기입니다. 각종 이물질과 음식물까지 힘들이지 않고 해당 제품 하나로 해결할 수 있어요. 인기가 많은 만큼 한국형 플러그와 한글 설명서까지 포함된 제품이에요. 정수로 세척하여 오수통에 쌓이는 방식으로 작동하는데요. 청소 후 거치하면 더러워진 브러쉬를 자동으로 세척까지 해주는 기능을 가진 제품입니다. 이디 십이 제품과 이디 십일 제품 중 선택할 수 있는데요. 무게감이 있는 제품인 만큼 무조건 오토 무빙 기능이 있는 이디 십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저렴한 금액으로 동급의 기능을 제공하는 것으로 잘 알려진 구조독 매직 키보드입니다. 정품과 동일한 자석 거치가 가능하며 trackpad 탑재되어 있어요. Comfort angle 동일하게 지원을 하고 있고 function key도 지원합니다. 많은 유튜버들이 극찬한 만큼 제품 후기 영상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패드를 장착하는 부분은 부드러운 쿠션감이 있는 재질로 스크래치 생길 염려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Type-C 포트로 충전하며 on/off 스위치가 측면에 위치해 있고 흰색과 블랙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에이엠디 칠천오백 에프 씨피유입니다. 육 코어 십이 스레드의 엘쓰리 삼십이 메가 채용한 가성비 씨피유인데요. 티디피 육십오 와트 제품으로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 사용합니다. 가성비 라이젠 데스크탑 구성으로 가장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프로모션 코드와 결제 할인받고 현재 약 십이만 원에 구입할 수 있어요. 에어캡과 박스 포장으로 포장 상태도 괜찮은 제품입니다. 팔 코어 십육 스레드 제품입니다. 엑스 쓰리디 제품은 gaming용으로 특화된 제품인 만큼 국내 중고가 금액이 이십만 원 이상 할 정도로 가격이 좀 있는 편인데요. 스토어 쿠폰 받으신 후 할인 코드 입력하시고 카드로 할인 받으시면 현재 약 십육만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벌크로 오는 제품입니다. 접이식 보관함입니다. 투명한 제품과 불투명한 제품 중 선택할 수 있는데요. 사용하지 않을 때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요. 가로폭이 사십구 센티미터에서 칠십 센티미터인 제품과 삼 층에서 오 층 제품 중 선택할 수 있는데요. 소개해드리는 금액은 가로 사십구 센티미터의 오 층 제품입니다. 바퀴가 달려 이동하기 편하며 바퀴를 고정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층별로 옷을 정리하기도 좋고 수건이나 휴지 등 깔끔하게 보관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베이스어스 육 인 원 유에스비-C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스팀덱이나 로그 알리 등 다양한 기기들과 호환되는 스탠드형 C타입 허브입니다. 이더넷 포트 지원하며 A 포트는 삼 점 영 포트로 오 기가 속도를 지원하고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는 포케이 육십 헤르츠까지 지원하며 C 포트는 최대 피디 백 와트 지원하는 제품이에요. 윈도우와 맥, 리눅스까지 모두 지원하는데요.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고 유에스비-C 스테이션으로도 다양한 활용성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Plug and play 방식으로 복잡한 설정 없이 유에스비-C 포트에 꽂기만 하면 바로 다양한 기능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 키보드보다 이십 퍼센트 축소된 크기로 높은 퀄리티의 가성비로 유명한 독거미 키보드입니다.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블루투스 및 유선 연결 가능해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많은 리뷰어 분들이 극찬하는 키보드인데요. 독거미 키보드에 대한 정보는 쉽게 찾아볼 수 있을 만큼 인기 많은 제품이에요. 열여섯 가지 알지비 타입의 백라이트도 지원하는데요. 오중 레이어 흡음 구조로 소리가 굉장히 부드럽고요. 노트북이나 아이패드, 아이오에스, 윈도우, 맥 모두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행사가 아니더라도 가성비 제품으로 꾸준한 인기 보여주는 제품이에요. 초저전력 씨피유인 엠백 씨피유가 탑재된 모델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데요. 엠백 십육 기가 오백십이 기가 제품입니다. 상품 옵션 선택 시 반드시 엠백이 들어간 모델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엠백 정도만 되어도 어지간한 게임은 다 플레이가 될 정도로 성능이 꽤 좋아 그만큼 가성비 좋은 모델이에요. 윈도우 십일 기본 탑재하고 있습니다. 기가 이더넷 포트도 두 개 탑재를 했고요. 유에스비 삼 점 영 세 개와 유에스비 이 점 영 두 개, 이어폰 단자와 에이치디엠아이 디피 포트까지 부족함 없는 포트 구성 보여줍니다. 가성비 정말 좋은 미니 피씨 제품입니다. 레노버 샤오미 신패드 십이 점 칠 프로 제품입니다. 피 십이 제품에 비해 화질도 성능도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는데요. 화면도 좀 더 커지고 스냅드래곤 팔칠공 에이피 탑재하고 파이브지 네트워크와 와이파이 식스 지원해 웬만한 게임은 문제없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팔 기가 메모리와 백이십팔 기가 저장 공간 갖추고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에 이십 와트 고속 충전도 지원해 인기만큼이나 스펙까지도 좋은 제품이에요. 사백 니트 밝기와 네 개의 제이비엘 스피커 탑재하고 돌비 애트모스까지 탑재해 부드럽고 선명한 화질과 생생한 사운드로 영상 시청하기에 확실한 메리트를 주는 제품입니다. 옵션을 통해 펜도 함께 구매할 수 있습니다. 고사양의 플래그십 태블릿 중에 사이즈가 작은 제품이 거의 없는데요. 한 손에도 잡히는 팔 점 팔 인치 레노버 와이 칠백 이 세대 제품입니다. 스냅드래곤 에잇 플러스 젠 원을 탑재해 빠른 속도 지원하는데요. 타입씨 포트가 측면 두 곳에 위치해 케이블을 연결하여 사용하기에도 불편함이 없고 최대 사십오 와트 피디 충전 지원합니다. 육천오백오십 밀리리터 배터리 탑재해 동영상을 무려 열두 시간이나 풀로 시청할 수 있어요. 이천오백육십에 천육백 해상도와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 오백 니트 밝기에 돌비 애트모스의 바이패스까지도 지원합니다. 에스디카드 슬롯 지원에 최대 일 테라까지 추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진동 모듈까지 탑재한 가격 대비 최상급 제품입니다. 소파나 카펫과 같은 세탁하기 어려운 제품을 강력한 흡입력으로 물세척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특히 소파 사용하시는 분들은 상품 페이지에서 국내 후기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바닥 전체 카펫으로 인테리어 하면서 구매해봤는데요. 정수통과 오수통 탑재하고 스프레이 기능으로 물을 뿌려 제공하는 툴을 이용해 청소를 하고 강력하게 폐수를 빨아들여 청소하는 방식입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잘 샀다고 생각하는 제품 중 한 가지입니다. 버튼을 눌러 스프레이 기능 사용할 수 있는데요. 스프레이 기능이 멈추지 않고 계속 물이 나올 경우 판매자에게 연락하면 밸브를 다시 보내주는데요. 나사를 풀어 간단하게 교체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